예, 좀 제가 좀 판단력 같은 거는 좀 돼서.
가지 마세요.
네, 천천히 올라가십시오, 형님들. 시간 남았으니까.
어? 나 길 비켜주네? 나 미리 들어가 있어야지, 나는. <laughs> 빨리빨리 준비하세요, 그러니까.
올라가 죽지 마시고.
여기 나오실 때
빨리빨리 준비하세요. 뒤에서 뒤치기 당할까봐 무서워가지고.
오섭 오아시스 조심요. 잠깐만, 야, 이거 오섭 우리
오섭 이동하세요. 오섭 뒷고 이동.
팔섭도 조심하세요.
아이씨, 카페. 살 수 있었는데, 아. 데몬 발의 중이요. 데몬은 25분이니까 지금 한참 남았어요. 저기 준비를 좀 열심히 하실 것 같은데, 아, 지금 발의를 쓰고 있으면 저쪽 특성상, 아, 나 이걸 왜 안 갔지? 바보같이? 저쪽 특성상 뛰어가는 사람이 무조건 나옵니다.
네.
7층에서. 그걸 미리 알았어야 되는데. 그렇지. 기다렸어야 되는데. 아, 좀 늦었네. 저쪽이 발이 쓸 때부터 여기 있었어야 되는데.
리네.
저기에서 끌려 내려오는 애들을 잡아야 되겠다.
다 오시면 같이
저기서 투망피를 해야 되겠다. 7층 끝에서. 맞지? 7층 끝에서 투망피를 해야지. 이렇게 삐져나온 애들 하나씩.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저렇게 삐져나온 애들이 있단 말이야. 다이아 타면. 어, 씨발, 내가 끌려갔다. 좆됐다.
근데도 막 다시
좆됐다. 내가 어? 내가 끌려가는 건 이거는 내가 계획이 없었는데. 핫뚜. 걸려들었어?
7층은 안전합니다.
걸려들었어? 불나방처럼 걸려들었어? 핫뚜.
마을의 형들 살아있는 게 7층으로 모일게요.
핫뚜 걸려들었어?
7층으로 모일게요. 3만원짜리 템 타서 7층으로 다 이동해주세요. 지금 6시 쪽이에요. 자, 메인들 입장하세요. 눈 뿌리고 6시, 9시 메인들 입장. 자, 메인들 입장. 자,
고고고고고고고 뭐.
메인 써지 말고 메인 아닌 분들은 6, 12시하고 좀 썰어서 없애줘요, 지금 계속. 자, 법사.
배를 눌렀는데 배가 안 먹어. 스턴도 한참 뒤에 먹고.
뽑아주세요.
왔어.
4시 할리퀸.
할리퀸 좋아합니다. 할리퀸 좋아하지요?
6시로 이동.
왜 안 넘어가? 눈부가 안 터졌나? 할리퀸 핫뚜.
6시.
핫뚜.
9시로 와줘야 돼요.
핫뚜 좋구요. 08님 좋지? 어, 나 돌았네?
버텨버려. 제껴버려. 찍혔어?
자, 텔자리 안전해요.
좀 빠져버려.
계속 올라와줘도 돼요, 지금.
격수를 만나도 뛰고 법사를 만나도 뛰고 디다 무엇을 만나도 뛰고 핫뚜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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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벅스, 레드 벅스.
벅스 잘가.
자, 그럼 나와, 지금. 많이 있으면 나와.
안 가? 잘가. 안 가?
적은 없지, 안쪽에 적은.
잘가.
자, 애들 6시 쪽 많아요. 6시 쪽 집중 좀, 6시.
네, 계속 보고 있어요.
6시 몰라. 아 몰라. 막 뭐야 누가 터 돌려서 건방지게.
공팔이었어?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여기저기 막 그냥 흔들어버려. 제껴버려.
나 말라도 안 나와.
뛰다 뛰다 뛰디띠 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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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디띠 뛰다.
위험.
납소.
괜찮아요. 데몬 괜찮아. 칼 뺐어요.
칼 나오나? 핫뚜.
2번 방까지 한 번만 뛸게요, 형들. 자, 12시 열고 2번 방까지 한 번만 뛸게요.
오키토키 뛰는 거 좋아하죠?
자, 16시 뛸게요. 2번 방으로 뛸게요. 다 뛰어야 돼, 저거. 자, 한 번 정리하고 다시 입구 싸움 하게. 자, 이쪽 아래쪽으로. 턴 들어왔다, 지금.
영웅형들 조심하대요.
올라오세요. 입구 안전해. 올라오세요. 입구 안전.
컷 봤어? 데몬 컷했어요, 쟤들.
<laughs>
야, 잡았어? 법사 꾸기 지금 6개 다 있거든요. 다들 날려줘야 돼.
와우님 핫뚜. 핫뚜 핫뚜.
하고, 예, 6시 거의 다 먹어간다. 자, 망토.
또 올별이네요.
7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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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층. 내려가요, 내려가, 내려가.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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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마무리. 끝이야?
아,
아, 보스를 지키면서 싸워야 돼. 아니, 저희 돈으로 무슨 씨. 에이씨.
한 번 더 잡을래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그렇죠, 좀 쉬시죠. 너무, 너무 달렸다, 지금.
아, 와, 아, 뭔가 역시 적혈 형님들은 아, 그래, 그래, 재밌어, 재밌어, 재밌었어. 오케이, 오케이.
쉬셔야 돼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으쌰으쌰 좋았어.
태배부터 계속 지금 미치부터 태배부터 해서 지금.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아, 재밌다, 오늘. 오늘 괜찮네. 오늘 솔찬하네.
빠빠이.